희망이야기 정정관 목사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휴브리스 제로베이스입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프랑스의 레셉스는 태평양과 대서양을 연결하는 파나마 운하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전에 지중해와 홍해를 관통하는 수에즈 운하를 성공적으로 개통하였기에 파나마 운하 건설도 쉽게 생각을 했습니다. 레셉스는 확신했고 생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수에즈 운하는 백육십이 킬로미터이지만 파나마 운하는 육십사 킬로미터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팔 년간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이만 오천 명이 희생당했고 결국 파산했습니다. 첫째는 휴브리스입니다. 휴브리스는 그리스어에 유래된 것으로 신의 영역을 침범한 인간의 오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이 과거 성공 경험을 우상함으로 실패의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역사학자 토인비는 한 번 성공한 창조적 소수가 자신의 능력과 방법을 우상화하는 과오를 휴브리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공 뒤에 어이없는 실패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레셉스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간과했습니다. 토목공사는 지형과 기후를 면밀히 살펴서 거기에 맞게 건설 계획과 대책을 세워야 했던 것입니다. 우선은 지형입니다. 수에즈 운하는 수평이고 모래 땅을 파기만 하면 됩니다. 반면 파나마 운하는 해발 백오십 미터의 고도차가 있습니다. 더구나 바위산을 절개해서 수평으로 인도한다는 것은 처음부터 잘못된 무모한 계획이었습니다. 공사 도중 다수의 전문가들이 수면차를 해결하기 위해 배를 관문식 계단형으로 산을 오르내리는 방식을 건의했습니다. 그러나 레셉스는 휴브리스에 빠져 귀를 막고 방법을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기후입니다. 토목공사는 야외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환경이 열악합니다. 열대지역의 습지 모기를 매개로 한 아르보바이러스가 인부들을 무차별 공격을 해서 황열병과 말라리아를 일으켜서 수없이 죽어갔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로베이스입니다. 제로베이스는 모든 상황을 원점에서 시작하는 것으로 특히 한 사람의 주관적 판단보다는 다수의 객관적 판단에 의해 종합된 것으로 이것은 인간은 경험한 자세를 취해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파나마 운하공사가 재개된 것은 천구백사 년 미국의 스티븐스의 설계로 관문식 독구 계단형 운하였습니다. 이때 건설 총책임자는 미국의 조지 워싱턴 괴델스였습니다. 그는 우선 하나님과 대자연 앞에 겸허했습니다.
야외 작업 환경에 최선의 투자를 했고 그 다음 암반을 폭파하고 수로의 길을 개척해 나갈 때 안전을 최우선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시간이 흐르면서 난관에 자주 부딪혔습니다. 사상자가 속출하자 주위에서 비난하며 공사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묵묵히 일을 추진해 나갔습니다. 답답해진 측근들이 응답 좀 하라고 건의했습니다. 그러자 때가 되면 하지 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측근들이 반가워서 얼른 물었습니다. 언제 하시려고요? 그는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어? 공사 다 끝나면. 괴데스는 제로베이스에서 겸허한 자세로 무릎 꿇고 하나님 주시는 꿈과 능력을 의지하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묵묵히 걸어가다 마침내 천구백십사 년 팔십 킬로미터의 운하를 완성시켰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사람은 실수와 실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시 원점, 제로베이스로 돌아가는 겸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이 맞는다면 끌질긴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도전하고 또 도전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원점에서 부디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난관을 뚫고 복받는 결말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